아야, 이게 맞아?
힘내라, 아트록스, 참아라. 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
워윅이면 난 아트 박아야겠다. 저 지금 30점이요.
고요한 종말이.
<laughs> 워윅 상대로 점화아트 하면 또 개꿀인데 점화아트 한번 할까? 거리만 안 주면 괜찮을 것 같아. 저 근데 워윅 상대해본 적이 없어 사실. 탑 워윅을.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
와, 근데 탑 워윅은 좀
학살은
내 세컨 챔피언을 top에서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저 양산형 아트록스인데 저것도. 한번 조져보죠.
결투를
아, 진짜요? 아, 그러면 그럴 수 있겠다. 인정.
죽음을 받아들여 죽음을 몰고 다니게 됐군.
이렇게 중거리에서 약간 때리는 느낌. 워윅 할만해요. 근데 약간 방심하면은 큰일 나. 그건 있어. 워윅 상대하기는 쉬운데 방심하면 큰일 나. 피 없다고 막 들어가면은 이제 잣대는 거지. 나같이 이렇게 점화를 드는 거 아니지.
이름이었지만 죽음을
근데 워윅 약간 좀 뚜벅이어가지고 뚜벅이 상대는 도검 괜찮아. 어차피 자주 딜교한다기보다 내가 일방적으로 때리는 구조다 보니까. 아, 아깝다. 씨.
그들에게
평타 바로 안 찔렸어. 씨. 공포가 생각보다 늦게 풀리네. 강인함이 아직 저랩 단계여가지고. 이건
정말이지 혐오스럽군.
<clears throat> 어차피 점화 있으니까 그냥 채찍으로 세게 가죠. 치감검은 굳이 안 올려도 돼. 이미 점화가 있기 때문에. 알아서 해야. 그만 죽으라고 안 죽을 너희들도 아니잖아. 아, 야, 이게 맞아? 어? 잠깐만. 와! 아! 오! 와! 잠깐만, 이게 사네? 나 솔직히 살 줄 몰랐어. 오, 이거 오히려 좋다. 리신 극한의 이득 볼라 했는데 실패해버렸다. 와. 모르겠어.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 그렇게 되더라고요.
적을 처치.
플 써도 이미 죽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플 왜 썼어요?
더블 킬.
내가 일부러 바로 스킬 안 먹고 널 쫓아간 이유가 뭔데? 다 잡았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다 잡았어요, 이거. 어떻게 잡냐면은. 아씨.
적을 처치.
아! 다 잡았다는 역시 그 폐센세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너 먹어라.
적을 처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의 첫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히드라 가면은 피읍 하기 전에 몸뚱아리가 안 돼가지고 쳐맞다 뒤져요. 그거는 갈템이 아니야, 아트가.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워윅을 먼저 녹이자. 어차피 제드가 마무리 다 해줘.
정상
잠깐만. 살짝 위험해. 가자, 가자. 끝낼만해. 와봐. 점화? <laughs> 점화로 공초기화 해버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달하네요. 예. 근데 이제 이미 게임 끝나서 사실 600원이 크게 의미가 있나 싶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 여기서 나 따고 싶은데, 근데. 여기서 변수 안 볼 거야? 너네? 안 보네. 바론 버프. 바론 버프로 포탑 하나 밀자. 그렇지.
포탑을 파괴.
나 피할라 했는데 안 피해줬다. 아이씨. 이거 피했어야 되네. 피했으면 두 명 다 땄는데. 내가 못 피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떻게 두 개 다 쳐맞냐. 하나는 피했어야 되는데. <laughs> 노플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노플이잖아.
세나가 밀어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빼자, 빼자, 그래. 쟤도 오면은 근데 할만할 것 같은데. 아이고야, 들켰다. 가자. 아, 너무, 너무 혼자 들어갔다. 근데 각이 너무 이뻤는데, 이거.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솔직히 너무 깊긴 했는데 좀 각이 이뻐서 참을 수가 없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되지? 그렇지.
최고기록
아, 나이스! 와, 이게 결국에는 아트록스의 희생으로 게임을 이겨버렸네요. 네. 아트록스의 정말 필요한 데스였어요, 이거는. 대의를 위한 데스. 팀원의 승리를 이끌기 위한 데스였어, 이건 진짜. 아, 방금 던진 거 아니면, 진짜. 와, 이걸 이렇게 희생해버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나란 남자. 아, 미쳐버리겠네. <laughs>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GG요. Very good.
승리.
아, 근데 뭐 탑솔러가 0대 하면 너무 탑이 아니지. 한 번은 죽어야지, 그래도. 그래야 느낌 있잖아요. 제대로까? 근데 발분 안 갔으면은 이런 플레이 못했을 것 같아. 마지막 각은 어차피 선혈이 아쉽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이 플레이 메이킹이 됐었던 건 발걸음 분쇄기 덕분이기 때문에, 아, 나 선혈 패치되기 전까지는 발분 계속 밀어붙여야겠어. 그 다음에 선혈 패치되고 나서 한번 써보고, 좋으면은 뭐 선혈 가고, 안 좋으면 계속 발분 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듯. GG.